창세기 칠 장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음, 창세기 칠 장에서는 이제 하나님께서 육 장에서 노아의 족보를 말씀하시고 노아에게 배를 지 방주를 만들라고 하셨죠. 이제 그- 그러고 나서 실제 방주가 완성된 이후에 어떤 일을 해야 될지와 그리고 방주가 지어진 이후에 하나님께서 세상을 홍수로 심판하시는 내용이 나오게 됩니다. 어, 그래서 창세기 칠 장에서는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것은, 어, 하나님께서는 죄인들을 심판하시지만, 어, 그 가운데서도 택하신 자들을 구원하신다. 그래서 남은 자들을 구원하신다는 것에 가장 어, 시작을 우리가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예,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노세, 노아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와 내 온 집은 방주로 들어가라. 이 세대에서 내가 내 앞에 의로움을 내가 보았느니라. 너는 모든 정결한 짐승은 암수 일곱씩, 부정한 것은 암수 둘씩 내게로 데려오며. 여기 보면은 정결한 짐승과 이 부정한 짐승이 나오죠. 이거는 레위기 때 이제 정결한 것과 부정한 것을 나누는 구체적인 내용들이 나오는데 이미 이때부터 정결과 부정에 이제 어느 정도 그 개념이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왜 하필 정결한 것, 뭐 정결한 게 무엇이고 부정한 게 무엇인지는 알 수가 없죠. 알 수가 없지만 어, 왜 하필 정결한 짐승은 일곱 개고, 일곱 마리씩이고, 그리고 부정한 것은 이제 암소 둘씩인지, 이게 아마 정결한 것들은 그 홍수가 끝난 후에 제사를 위한 것은 아닐까, 뭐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아무튼 하나님께서 이제 동물들을 방주에 실으십니다. 공중의 새도 암수 일곱씩 데려와 그 씨를 온 지면에 유전하게 하라. 그러니까 전해지게 해라. 어, 이렇게, 이런 말씀이시죠. 지금부터 칠 일이면 내가 사십 주야의 비, 땅에 비를 내려 내가 지은 모든 생물을 지면에서 쓸어버리리라. 그래서 칠 일이죠. 이 명령을 하신 후에 칠 일. 그러니까 노아에게 이제 나타나셨을 때 그, 그들의 날이 백이십 년이 된다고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아마도 노아가 방주를 짓는데 백이십 년이 지났다라고 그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때부터 예, 백이십 년이 지났고 이제 칠 일이 남은 겁니다. 그래서 사십 주야 땅에 비가 내려 내리고요. 뭐 실제로 그렇게 일어나게 되죠. 노아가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순종했죠. 그러니까 노아는 어, 뭐 어떤 방주를 만들어서 세상을 구원한 영웅이나 그런 게 아니라 그냥 하나님께 순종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세상을 심판하신 것도 하나님이시고 심판하시는 중에도 남은 자들을 남겨두셔서 하나님의 언약을 이어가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홍수가 땅에 있을 때 노아가 육백 세라. 그래서 이 육백 세라는 거 말씀드렸었죠. 노아는 아들들과 아내와 며느리들과 함께 홍수를 피하여 방주를 들어갔고, 그래서 온 집이 이렇게 들어갔죠. 그래서 항상 성경은 가정 단위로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아브라함의 후손이라든가, 뭐 그게 이 어떤 철연적인 그런 것을 나타내기도 하지만 어, 하나님께서는 가족 단위로 그렇게 생각을 하신다. 그래서 이게 뭐 나중에 보면은 유아 세례를 그 장로교에서는 인정하는 이유도 어, 믿음의 가정에서 태어났으면은 언약 안에 있다라고, 그러니까 아직 그가 성숙해서 믿음의 고백은 하지 못했을지라도 언약 안에 있다고 그렇게 보기 때문에 어, 이렇게 그게 그렇게 유아 세례를 주는데 그 근거들이 여기에 있는 거죠. 정결한 짐승과 부정한 짐승과 새와 땅에 기는 모든 것 하나님이 노아에게 명령하신 대로 암수 둘씩 노아에게 나와 방주로 들어갔으며 칠 일 후에 홍수가 땅에 덮이니. 아, 이게 참, 이게 우리가 그냥 읽어서 그런데 굉장히 희한한 일이죠. 그 갑자기 동물들 둘씩이 나와서 방주로 들어갔다. 아, 이게 실제로 우리 눈앞에서 일어났으면 굉장히 희한한 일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죠. 그래서 칠 일 후에 홍- 하나님의 말씀대로 홍수가 일어났습니다. 노아가 육십 세 되던 해 둘째 달 곧 그달 열일의 날 이라 그날에 큰 깊음의 샘들이 터지며 하늘의 창문이 열려. 여기서 뭐 하늘의 창문이 열렸다. 뭐 그러면 하늘의 창문은 어디냐? 뭐 그렇게 찾아가기보다는 에, 비가 엄청 많이 내렸다는 것을 이제 엄청나게 내린다는 것을 이런 식으로 표현한 시적인 표현이라고 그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사십 주야를 비가 땅에 쏟아졌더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노아에게 말씀하신 대로죠. 그날 곧, 곧 그날에 노아와 그러니까 이 곧 그날이라는 것은 이 중요한 시기를 이 기념한 날, 기념할 만한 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 이 단어를 사용합니다. 노아와 그의 아들 셈, 함, 야벳, 노아의 아내와 세 며느리가 다 방주로, 그러니까 가정 전체가 들어간 거죠. 그들은 모든 들짐승이 그 종류대로. 이 종류대로라는 말은 창조 때 하나님께서 마- 그 종류대로 창조하셨다. 그러니까 마치 창조를 떠오르게 하는 그것이죠. 예, 그래서 모든 가축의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이 그 종류대로 모든 새가 그 종류대로 무릇 생명의 기운이 있는 육체가 둘씩 노아에게 나와 방주로 들어갔으니 들어간 것들은 모든 것의 암수라. 하나님이 그에게 명령하신 대로 들어가매 여호와께서 그를 들여보내고 문을 닫으신지라. 그래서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모두 다 들어갔고, 그리고 아- 여- 하나님께서 문을 닫으셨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구원할 자들을 구원하시고, 그다음에 세상에 심판을 내리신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주권에 달려 있다라는 것을 이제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해주죠. 그래서 이 하나님의 주권을 통한 구원, 그러니까 세상을 심판하시는 중에도 하나님의 주권을 통한 구원은 성경에서 계속 나오게 됩니다. 어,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소돔과 고모라에 살고 있었잖아요. 그래서 소돔과 고모라가 그들의 죄 때문에 심판받는 중에도 롯은 롯과 그의 가족, 어, 롯의 아내는 소금 기둥이 됐지만 롯과 그의 가족은 구원을 받게 됩니다. 또 유월절에, 그러니까 첫 번째 유월절은 그 열 번째 재앙이 애굽에 내려질 때, 온 애굽에 죽음이 가득할 때 하나님께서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바른 그 이스라엘 집에는 구원이 있었죠. 이런 식으로 있었고 또 여리고성이 무너질 때 그 라합이라는 여인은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세상이 심판을 받을 때, 죄인들이 심판을 받을 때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 어, 아까 말했던 남은 자들은 하나님께서 구원하신다는 것이 여기에도 이제 나타나게 됩니다. 홍수가 땅에 사십 일 동안 계속된지라. 물이 많아져 방주가 땅에서 떠올랐고 물이 더 많아져 땅이 넘침에 방주가 물 위에 떠다녔으며 물이 땅에 더욱 넘침에 천하의 높은 산이 다 담긴지라. 그래서 더 많아졌다, 더 점점 더 불어났다 이런 얘기가 계속 나오죠. 그러니까 물이 불어서 십오 십오 규빗이나 오르니, 그래서 십오 규빗은 대략 한 칠 미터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방주가 충분히 떠서 다닐 만한 그 커다란 배가 충분히 떠서 다닐 만한 거죠. 산들이 잠긴지라. 땅 위에 움직이는 생물이 다 죽었으니 모두 다 죽은 겁니다. 어, 전 세계에 온 세상에 이제 생물들이 다 죽은 거죠. 그 새와 가축과 들짐승과 땅에 기는 모든 것과 모든 사람이라. 예, 이 순서는 어, 창조의 순서라고 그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그거를 다시 언급하면서 창조하신 모든 것이 심판받았다는 것을 이야기를 해주고 있죠. 육지에 있어 그 코에 생명의 기운에 숨이 있는 것은 다 죽었더라. 지면의 모든 생물을 쓸어버리시니 곧 사람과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라. 이들은 땅에서 쓸어버림을 당하였으되 오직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던 자들만 남았더라. 그래서 남은 자들은 어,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고자 택하신 자들은 이제 구원받게 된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물이 백오십 일에 이제 땅에 넘쳤다라고 예, 보여주죠. 예, 하나님께서 요, 우리는 이 부분을 읽으면서 아, 하나님께서 어, 죄악을 하나님이 죄에 대해서는 반드시 심판하신다는 것과 그럼에도 불구하고 택하신 자들, 그를 믿는 자들, 그러니까 하나님의 택하심은 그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을 믿는 것으로 나타나게 되잖아요. 어, 그들을 믿는 자들은 반드시 구원하신다는 것을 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어, 이 세상이 아무리 그 죄, 죄가 넘쳐나고 어, 우리 주변의 모든 사람들이 다 심판을 받더라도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께 택하심을 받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언약에 따라서 반드시 구원하신다는 것을 믿고 신뢰하면서 어, 예, 그렇게 살아갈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요 칠 장을 읽으시면서는 하나님의 공의와 그 가운데서도 죄인들 가운데서도 택하신 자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같이 보시면서 같이 읽으셨으면 좋겠습니다.